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요, 불자시라면요, 염불기도를 갖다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어떠한 염불기도를 해야 되느냐? 바로 정구업진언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은요, 어디로 가장 죄를 많이 질까요? 입으로 죄를 많이 집니다. 업장을 소멸해야 되는 우리 사람들이 사실은 지금 매일매일 업을 짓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구업이 많죠. 사람의 입은요, 법구경에서 부재구중이라 구시화문이라 했습니다. 사람의 입은 재앙을 부르고요, 사람의 입에는 도끼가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안 하려고 해도요, 항상 살다 보면요, 불평과 불만, 짜증나는 소리, 다른 사람 욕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 업을 씻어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우리가 천수경에서 정구업 진언이라는 건요, 구업을 씻어내고 정화를 하는 그런 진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무시기 전에 정구업 진언이라도 한번 하시고요. 그리고 옴마니반메홈 진언을 하시면요, 우주의 기운을 받을 수 있는 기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운기 상승과 마음 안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